자, 지금 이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시험 문제는 지금처럼 일 번, 이 번, 삼 번 차례대로 구하라라고 다 물어보지 않고 이렇게 한 방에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삼 엑스 빼기 괄호하고 오 아, 비 마이너스 오 엑스가 a의 엑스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거 뭐 해야 돼요? 우리는 정리하는 단계가 첫 번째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이해되시겠죠? 자, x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참일 때 이 말이 뭐예요? 항등식이 될 때입니다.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라. 아, 그러니까 일단 아, 주어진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주어진 식 정리. 정리라는 건 결국 요거는 굳이 쓸 필요는 없어요. 서술형에. 몇 x 더하기 몇의 형태로 좌변과 우변을 정리하자는 얘기예요. 됐죠? 그래서 좌변을 정리해 보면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 이 정도는 바로 갈 수 있죠. 삼 엑스 플러스 오 엑스니까 팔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b가 이렇게 붙을 거예요. 좌변을. 정리됐고요. 자, 우변을 분배법칙 써보면 에이엑스 여기서만 x가 나오네요. 그죠? 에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 이렇게까지 여러분들이 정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자, 그럼 그 다음 이제 이 식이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항등식이 되기 위해서는 좌변과 우변이 우변의 모양이 같아야 한다. 모양이 같아야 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써주면 돼요. 같아야 하므로 결국 x의 계수는 x의 계수끼리 같아야 된다. 이렇게 가는 거죠. 팔하고 a가 같아야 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하고 이게 상수항이죠. x 안 붙어 있는 걸 보면 됩니다. 이만큼이 x 없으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플러스 구가 같아야 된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여기서 a 값이 팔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a 자리에 팔을 써보면 마이너스 b는 팔 대입해보면 마이너스 이십사 더하기 구가 돼서 마이너스 십오죠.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십오니까 b의 값은 얼마가 된다? 플러스 십오다. 이렇게 a 값과 b의 값을 a는 팔 쓰면 됩니다. a 값과 b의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였었냐면 a 플러스 b의 값이죠. 따라서 마지막 단계 따로 한번 써보면 a 플러스 b의 값은 팔 플러스 십오니까 정답은 이십삼. 여기까지 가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식 정리하는 단계에 들어가고 요 식으로 바로 보통 넘어가도 괜찮죠? 이렇게 해서 a 플러스 b의 값까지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